아들, 오늘은 5조 스쿼드 한번 살펴보자. 3조 스쿼드까지는 270급여가 대세인 듯 했는데 5조 스쿼드는 3조 스쿼드에 비해서 금카팀 스쿼드 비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더라.
그럼 일단 270급여 스쿼드부터 소개해 주시죠.
270급여 중에는 뮌헨과 스포르팅이 좋았다. 뮌헨은 센터백인 우파메카노가 1조로 비중이 높은 것이 다소 아쉬웠으나 전체적 스쿼드가 빠지는 것 없이 너무 완벽했다. 그리고 가장 추천하는 스포르팅의 경우 비주류이지만 270급여를 맞출 정도로 좌케레스를 톱으로 해서 푸트리, 레이카르트, 포로, 피고 등 좋은 선수들이 가득해서 5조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팀이란 생각까지 들었다.
그럼 금카팀은 어떤 팀을 추천하시나요?
테베즈를 원톱으로 세우고 퍼디낸드 등 수비도 탄탄한 비주류 웨스트햄이 짜임새가 있었고 골결과 패스를 팀 컬러로 하는 잉글랜드 금카팀이 전체적인 능력치가 좋았고 특히 워드 프라우즈가 있는 미들진이 특히 완벽했다. 그리고 리옹은 다른 능력치도 준수했지만 스피드가 너무나 압도적이라 스피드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한다.
요즘은 헛소리 할 시간도 없이 시간이 다 가버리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Cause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you know, you know, you know, I'm on a mission. Yeah, I know, I know, I know you love the attention. But I don't.